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준영입니다. 오늘 주요 뉴스입니다. 라오스의 식량안보 증진과 농가 소득 향상을 목표로 국내 농업기술기업과 라오스 주요 기관 간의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지난 3일 그린 인터내셔널 LALA와 아시아 종묘주는 라오스 국민상공회의소와 함께 포괄적인 농업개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협약은 라오스 농업 발전을 위한 종자 및 기술 지원과 더불어 현지 맞춤형 작물 종자 육성, 그리고 친환경 농산물 생산을 위한 교육을 주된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많이 가져왔어요.
특히 이번 협약은 용인시 소재 새마을 제1호 주택에서 진행되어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
행사에서
이 자리는 주한 라오스 대사관의 캄퐁 사야라스 차석대사와 라오스 국민상공회의소의 분티행 라따나웡 이사, 그리고 그린 인터내셔널 라오스의 이정준 대표이사, 아시아 종묘 류경호 대표이사 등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협약식에 앞서 해당 주택에 전시된 박정희 대통령이 사용하던 소파, 농기구 및 각종 기록물들을 직접 둘러보고 체험하며 대한민국의 성공적인 새마을 운동 경험과 농업 발전 역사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이 한국의 선진 종자 기술과 새마을 정신을 바탕으로 라오스 농업에 실질적인 혁신을 가져오는 계기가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KMS 뉴스 홍준영이었습니다. 상세 내용은 아래 신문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